자, 육 번 이야기 봅시다. 자, 어떤 일을 한초와 석기가 함께 육 일 동안 하여 전체 일의 사분의 삼을 하였습니다. 그랬죠. 자, 그 뒤에 한초는 일을 하지 않고 석기 혼자 일을 하여 나머지 일을 끝냈더니 처음 일을 시작하여 구 일 만에 모든 일이 다 끝났다. 그런 이야기죠. 자, 이 일을 처음부터 한초 혼자 했다면 어, 며칠이 걸리겠느냐 그런 이야기고, 자, 작업산에 대한 이야기 혹은 어, 일률산이라고 부르는 요거에 대해서 앞서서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그죠? 자, 그래서 어, 일단 이제 한초하고 석기가 하루에 얼마씩 일을 할 수 있는지 우리가 그거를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자, 일단 육 일 동안 해서 전체 얼마를 일을 했어요? 사분의 삼을 일을 했죠. 그러면 자, 육 일 동안 육 일 동안 사분의 삼만큼 일을 했으면 자, 이틀 동안에 사분의 일씩 일한 거죠. 그죠? 이틀 동안 사분의 일씩 따라서 팔 일 동안 일을 하게 되면 이 전체 일을 마칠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제 한초하고 석기가 힘을 합해서 이렇게 일을 하면은 하루에 얼마씩? 하루에 팔분의 일씩 일을 할 수 있다. 그런 뜻이 되겠죠. 하루에 팔분의 일씩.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자, 그 다음에 일단 육 일 동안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석기 혼자서 일을 했죠. 그래서, 그래서 나머지 일, 나머지 일이 얼마냐면 사분의 일이죠. 사분의 일. 자, 사분의 일을 하는데, 이 처음 일을 시작해서 구 일 만에 모두 끝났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석기 혼자 한 건 삼 일이 걸린 거죠. 즉, 석기 혼자서 했을 때, 석기 혼자서 했을 때 사분의 일이라고 하는 게 삼 일간 걸렸으니까, 그러면은, 어, 나누기 삼을 하게 되면 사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석기 혼자 하게 되면 석기는 어때요? 하루에 십이분의 일씩 일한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석기는 십이분의 일씩 일하니까 석기 혼자서 일하면 어떻겠어요? 어, 어, 십이 일이 걸린다 그런 뜻이 되겠죠. 그죠? 자, 우리는 이제 한초가 이 혼자 했을 때 얼마나 걸리는지 우리가 살펴봐야 되니까, 자, 다시 위를 보면은 한초와 석기가 힘을 합쳐서 일을 하게 되면 하루에 팔분의 일씩 일하고, 근데 석기 혼자 일을 하게 되면 십이분의 일이죠. 따라서 우리가 한초 혼자서 일을 하면 어떻겠느냐 했을 때 우리는 그러면 팔분의 일 빼기 십이분의 일로 생각할 수 있죠. 그죠? 자, 그러면 통분하게 되면 우리가 이십사로 통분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십사분의 삼 빼기 이십사분의 이. 자, 그러면 이십사분의 일. 즉, 한초는 어때요? 음, 하루에 이십사분의 일씩 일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한초는 며칠 걸리겠어요? 그렇죠? 자, 혼자서 일을 하게 되면 모든 일을 마치는데 이십사 일 걸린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